Morning has broken, my windows are open. Wanna feel the wind blow through my hair. Which way do I follow? What happens tomorrow? I turn to you and hope you can guide the way. Sometimes I give up, just wanna be on my own. Even in the darkest.
오늘은 스프링 패션 haul입니다, 여러분. 또 날씨가 본격적으로 좀 따뜻해지면서 제가 봄에 입으려고 차근차근 구매해놨던 제품들을 가지고 와봤거든요. 제가 최근에 좀 자주 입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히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제품들만 가져왔거든요. 장점도 있지만 물론 단점도 같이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입은 이 제품. 얘는 아위 제품이고 사실 배송을 너무 오래 기다렸거든요. 한 삼 주 기다렸나 봐. 배송은 좀 늦었지만 제품이 예뻐서 사실 마음이 다 풀렸던 그런 제품이고, 보통 단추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쪽에 또 커팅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허리를 살짝 이렇게 좀 들어가 보이게 만들어주는 이런 게 포인트예요. 보시면 핏감이 어깨는 이렇게 흐르는 듯이 떨어지는데 팔뚝 쪽으로 둥그스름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팔뚝 라인도 좀 커버가 되고, 그렇지만 또 소매는 이렇게 잡아줍니다. 한 손등 반 정도 이렇게 덮는 기장이거든요. 팔도 좀 길어 보이고, 그래서 요거는 주로 슬랙스랑 좀 즐겨 입는 친구거든요. 저는 보통 이 제품 입을 때 달라붙는 청바지는 괜찮은데 좀 와이드한 슬랙스랑 입어주고 싶다 할 때는 무조건 넣입을 해서 입어주는 편입니다. 제가 밑에 입은 바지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벨트가 포함이 되어 있는 슬랙스고 일주일에 네 번? 세 번은 입는 제품이에요. 손이 그만큼 많이 가더라고요. 벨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안에 히든으로 이렇게 단추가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단추를 잠그고 자크 올리고 여기 보면 버클이 고정을 좀 해줘요. 응, 그래서 허리도 되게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좀 두껍게 이 라인이 들어가 있거든요. 편하게 그냥 착 잡아주는 느낌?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잔 스티치가 있어요. 이렇게 흰색으로. 사실 그냥 블랙 슬랙스는 너무 많잖아요. 좀 기본적인 것들은. 근데 이런 거는 이제 벨트도 있고 뭔가 스티치도 포인트가 되니까 다른 느낌으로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최근에 어텀에서 제작 기본 티셔츠를 샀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꼭 소개시켜드려야겠다 싶었던 제품인데, 이렇게 골지 느낌으로 되어 있는 티셔츠고 이렇게 좀 스판기가 낭낭하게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게 하여튼 터치감도 되게 좋고 핏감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져 있다 보니까 좀 목선도 이렇게 길어 보이고, 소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런 소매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까지는 골지인데 손목 쪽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손목 여기 라인이 되게 말라 보이게 예뻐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너티 찾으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나 이너 뭐 입지 할 때 무조건 손 가는 제품. 보통 이런 티를 단독으로 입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허리를 잡아주냐 안 잡아주냐에 따라서 핏이 진짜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허리를 안 잡아주면 이 바스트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그 느낌이 뭔가 균형 있어 보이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핏이 진짜 예뻐요, 여러분. 저 믿고 한번 구매해보세요. 얘랑 입어주고 싶었던 자켓이 있었는데 이런 카키 색깔 자켓이에요. 완전 숏한 자켓이고 제가 이제 곧 여행을 가는데 그때 입으려고 아껴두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개시는 많이 했어요. 이 소재 자체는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데 좀 얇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입기 좋아요. 좀 낭낭하게 떨어져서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숏하긴 한데 원래 자켓이 숏하면 좀 이렇게 뒤로 넘어가거나 핏이 좀 조절이 안 되는 게 있거든요. 봤을 때 좀 안 예쁘고. 근데 얘는 그냥 핏이 딱 적당한 크롭이에요. 딱 그냥 균형 있게 예쁜 느낌? 제가 이걸 어떻게 입어주고 싶었냐면 방금 보여드린 이 니트 안에 입어주고 이렇게 입어주고 싶었거든요. 밑에는 그냥 치마 입고 잘 안 입는 색감이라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너무 잘 샀다 생각하는 템. 얘는 손이 진짜 많이 갈 것 같아. 봄에는 빠질 수가 없는 블라우스 하나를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제 방앗간이죠. 유인어스에서 구매를 했고 이 코디 자체가 예뻐서 이 코디를 전체 다 사버렸어요. 블라우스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프릴로 되어 있긴 한데 이 프릴이 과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은은하게만 보이는 그런 프릴이라고 해야 되나? 원래 프릴 블라우스 하면 막 여기까지 프릴이 올라와가지고 너무 러블리한 느낌이 막 뿜뿜한다거나 그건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앞에 이렇게 끈이 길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요거를 뭐 묶어서 연출을 하셔도 되고 그거는 뭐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떨어뜨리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정말 얇은 블라우스여가지고 안에가 좀 많이 비치거든요. 이렇게. 어, 속옷은 조금 신경을 써서 입으셔야 될 것 같고 사실 저는 얘를 단독으로 입으려고 산 건 아니고 얘 위에다가 얘를 입어주려고 샀거든요. 비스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어, 퀄리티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이게 이런 마감 부분도 조금 허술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뭐 그냥 한 한철 입고 끝내자 해가지고 예뻐서 그냥 같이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 블라우스 위에다가 요거 딱 입어주니까 뭔가 아쉬웠던 코디가 되게 이렇게 알차지는? <laughs> 근데 생각보다 기장감이 좀 짧아요. 그래서 얘가 넣어 입어야 될지 빼서 입어야 될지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어떻게든 넣어서 입긴 하는데 키가 저보다 조금 더 크신 분들은 얘가 아예 짧게 올라오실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바지까지 샀거든요, 제가. 근데 요거는 이렇게 짧은 바지입니다. 그 유인어스 모델분이 키가 되게 아담하세요. 그래서 그 모델분은 저보단 길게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생각하고 구매를 했는데 저한테 생각보다 좀 짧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예쁘긴 하다. 보시면 그냥 기본적인 면 바지고요. 이게 아무래도 소재 자체가 좀 얇고 그런 코튼 소재이기 때문에 구김이 엄청 많이 가요. 입으실 때마다 항상 다림질을 해주셔야 된다는 그런 번거로움은 살짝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하이 웨이스트로 많이 올라오는 디자인이어가지고 다리는 상대적으로 좀 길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봄엔 진짜 이렇게 입고 싶다 해가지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냥 너무 기본적인 면바지이기 때문에 어디에나 들어가면 있는 제품이거든요. 저는 코디가 예뻐서 같이 구매를 하긴 했지만 어, 개인적으로 그냥 이 코디대로 입고 싶으시면 이거를 구매하셔도 되는데 나는 그냥 굳이 저 바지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하시면 그냥 이 샵아워 제가 보여드렸던 검정색 슬랙스랑 매치를 하셔도 되게 깔끔하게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자켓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뭔가 그 러블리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 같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자켓은 되게 많잖아요. 저도 집에 있거든요. 근데 어, 그럼에도 다른 느낌이라 갖고 싶더라고요. 깔끔한 라인인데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이 단추 같은 것도 그냥 기본 블랙 자켓보다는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이 되거든요. 그리고 짧긴 한데 막 크롭은 아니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슬랙스랑 매치해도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어가지고 저는 슬랙스에 많이 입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나는 검정색의 자켓을 찾고 있는데 좀 깔끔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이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얘 사시면 됩니다. 강추. 아, 이런 자켓 집에 있는데 이거를 또 사도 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잘 샀어요. 이거 사고 이것만 입어. 얘는 아마 wishlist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을 건데 이렇게 가디건 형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소재가 좀 겨울 느낌이긴 합니다. 되게 부슬부슬한 털이 이렇게 박혀있고, 근데 얘는 중요한 게 털은 안 빠져요. 그게 좀 좋아. 그리고 얘는 좀 신기한 게 소매가 이거 봐요, 여러분. 이렇게 잡혀있어요. 그래서 입잖아요? 그러면 손이 여기 안에 이렇게 뽕 나와. 아, 뭔가 오늘은 좀 달라붙는 옷을 입고 싶다. 나 약간 좀 오늘 좀 body shape을 드러내고 싶다 할 때 그때 이거 입고 슬림한 그런 부츠컷을 같이 입어줘요. 흑청으로. 그러면은 몸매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 얘는 근데 기장이에요, 여러분. 조금 깁니다. 그래서 엉덩이를 좀 덮어요. 그래서 오히려 골반 라인이 좀 있어 보이는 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몸매는 굉장히 잘 드러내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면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봄 되면서 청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입고 싶더라고요. 막 드릉드릉 하더라고. 그래서 골라본 제품이에요. 봤을 때 자켓이라고 하기엔 남방 같고 남방이라고 하기엔 자켓 같아요. 조금 그 중간 느낌? 저는 그냥 흰 색깔 원피스하고 입어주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사실 이거랑 찰떡인 흰 색깔 원피스를 아직 발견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거랑 입고 있는데, 근데 얘는 조금 미니한 그런 나시로 되어 있는 흰색 원피스 있잖아요. 그런 거랑 입어주면 너무 러블리하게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사실 얘가 청도 되게 깔끔해 보이는 그냥 흑청에다가 입었을 때 진짜 멋스럽거든요. 그리고 허리 라인이 약간 요렇게 잡혀있어요. 은근히 라인감을 살려주는 그런 제품. 오늘은 날씨가 또 따뜻해진 만큼 봄에 맞게 좀 더 가벼운 그런 제품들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제가 찐으로 좀 좋아하는 제품들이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예쁜 옷 같이 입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안녕!
You were the type that eclipsed the room. I was the one who arrived too soon. But no one would ever bet against us if they saw us exchanging glances. I was too busy to fall in love. You were too busy to break my heart. Nobody else was there to stop us. Nobody else was there to warn us. Now we go on and on with this poor love song we've been working on far too long, baby. Do you still remember when our hearts tuned up spontaneously? On and on like a marathon, we keep running from, fighting for something. Something to remind us that we're better than this poor love song. Too busy watching the T V screen. Now we're just betting on broken dreams. Nobody's gonna come and save us. We cashed in too many empty favors, yeah. Now we go on and on with this poor love song we've been working on far too long, baby. Do you still remember when our hearts tuned up spontaneously? On and on like a marathon, we keep running from, fighting for something. Something to remind us that we're better than this poor love song. Now we go on and on with this poor love song we've been working on far too long, baby. Do you still remember when our hearts tuned up spontaneously? On and on like a marathon, we keep running from, fighting for something. Something to remind us that we're better than this Poor love song. Something to remind us that we're better than this poor love song.